자, 또 칠 승 이 패 중. 에, 아까 충격적인, 어, 이 연패를 하면서 그냥 이 연패가 아니라 거의 뭐 눈 뜨고 코 베이는 느낌의 이 연패여가지고 약간 좀 충격이 컸어. 어, 뭐가 묻혔다고? 못 봤는데 지금? 보자. 아재 히토미 끄세요. 뭐 히토미가 뭔데? 화이팅! 어, 박음님, 어, 오천만원 고맙습니다. 띵징쿠님 그거 만들고 계시죠? 포스터랑 영상. 예.
등 뒤를 조심히. 제 망치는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잠깐만요. 이 누구야 이거? 상대 아이디가 이상한데? 왜 익숙, 익숙한 사람이 왜 여기 나와 있는 거지 지금?
히토미는 일본어로 눈동자라는 뜻이다.
아, 눈동자라는 뜻이에요? 그렇구나. 익숙한 사람이 있네 상대방에. 음, 뭐 알아서 하세요. 예. 음, 승부는 예, 정정당당하게, 예, 하게 해야죠. 음, 알아서 판단하시길. 예. 무엇이 본인에게 최선일지, 예. 그럼 뭐 본인이 제일 잘 알 테니까 내가 굳이 뭐 그런 건 말로 안 해도 되잖아.
정정당당히 알아서 접대하랍니다.
식빵님 저도 이 패예요. 아, 그, 그건 내, 그건 나한테 얘기할 게 아니죠. 그건 본인 사정이고. 뭐 나한테 왜 그런 걸 얘기하시지? 나보고 져달라는 거예요, 설마? 야, 이거 뭐 나라, 나라는 사람을 좀 잘못 보신 것 같은데, 음?
정정당당하게 선조와 날똥으로 승부하자.
아니, 이 패라고 해서 뭐 내가 뭐 저, 뭐, 뭐 봐줄까봐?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군님? 응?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게? 뭐 하시자는 겁니까, 지금 이게? 예? 어, 굉장히 불쾌한데요? 예?
알아서 하세요는 제가 말로 하기 전에 나가라는 뜻.
<laughs>
실력.
아, 잠깐만, 이거.
동급 협상일이 언제더라.
<laughs> 아, 시끄러워, 이 자식들아.
저것도 괜찮.
야, 수계산이 안 되고 있어. 야, 이거, 야, 기습에 완전 템포 뺏겨가지고. 아, 이거 답이 안 보이네. 뭘 내도 손해야.
이걸로 할까? 음. 놀라워.
뭐가 나가도 손해보는 각이야.
놀라워. 놀라워. 어서 결정하죠. 어서 결정.
이렇게 할게요.
안 된다. 안 된다. 이상한 거 하지 마라.
나가도 손해 안 보는 것은 띵진쿤이다.
<laughs>
놀라워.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지금, 지금, 음, 무엇이 중요한지를 잘 모르시는 모양인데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거든요. 저기 띵진쿠님, 근데 그 내가 시킨 거는 다 했어요, 근데? 예? 저기 뭐냐, 어, 어? 타임랩스, 어? 어? 포스터 왜 아직 안 된 거죠? 띵, 진, 쿤, 님. 제가 분명히, 어?
이것이 대기업의 밀어내기입니까?
어제, 어, 새벽에, 어, 메일 보내드렸을 텐데요. 띵, 진, 쿤, 님. 예? <laughs> 어라? 어, 뭐 급한 일이라도 있으셨나 봐요. 예. 이렇게 뭐 이렇게, 어, 왜, 예, 이렇게 뭐가 그리 급하셨길래, 어, 아쉽네요.
정의는 죽었다.
어, 종이 한 장 차이였습니다. 좋은 승부였어요.
권력 같은 게임 인정합니다.
<laughs>
채팅들 이십 대.
채팅들 이십 대미야.
팩트, 상대는 급한 일이 생겨서 나갔다.
종이가 좀 두꺼웠대. 어, 종이가 좀 두꺼웠대. 하하하하하. 골판지였나 보죠. 음, 하드보드지라던가.
식영란법 접대금지시켜야.
<laughs>
헬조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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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조센.
아, 이제 띵진쿠님이 이제 제 유튜브 영상 편집해 주시는 분이에요. 분명히 내가 지금, 어, 급하게 이제, 어, 의뢰한 일이 있었는데 왜, 어, 그 영상이 왜 아직 편집이 안 되고 있나 했더니 이런 곳에서 투기장을 하고 계셨네. 예?
사회생활 꿀팁 배워갑니다.
아, 나는 그냥 내가 해야 될 말을 했을 뿐이에요. 왜 제가 어저께, 어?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아하, 그랬군요. 아, 그런 또 깊은 뜻이, 예. 아, 또 그런 깊은 뜻이 있었다니. 예. 아, 그 투기장 예전에 접었다고 했는데 그때 내가 실수했어요. 예, 그냥, 그냥 조용히 접을 걸 괜히 그거를 떠버려가지고 그때 내 심리 상태는 어땠냐면은, 투기장이 슬슬 이제 약간 좀 재미없어지고 이제 하기 싫은데, 어, 다른 게임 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계속 물어보는 거야. 식빵님 투기장 안 해요? 식빵님 투기장 언제 하시나요? 식빵님 투기장 보고 싶어요. 식빵님 오늘은 투기장 안 하시나요? 계속 물어보는 거야. 내가 좀 미치겠는 거야. 나는 아 그냥 오늘은 투기장 하기 싫은데, 아니 사실은 내일도 하기 싫은데, 아니 사실은 뭐 당분간은 굳이 할 생각 없는데, 하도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이제 더 이상 못 물어보게 하려고 야 이제 안 해! 그랬던 건데, 음, 아니 뭐 접었다가 다시 폈어요 그냥. 예, 깨끗하게. 깨끗하게 접었으니까 네, 깨끗하게 다시 피면 돼. 내가 접을 때 그렇다고 지저분하게 접은 건 아니거든. 깔끔하게 접었다가 다시 이렇게 곱게 폈어요. 야, 터졌다 터졌다. 아이 그 어, 어, 산 넘어 산이라더니 이거 그냥 사방에서 난리야. 그냥 다 사기치는 놈들밖에 없어 오늘. 어. 아주 그냥 사방에서 난리 부르스구만. 이거는 얘를 일부러 안 잡은 다음에 얘를 얘로 잡는 것도 방법이야. 오히려 큰 그림 그리려면 얘를 안 잡고, 왜냐면 얘를 잡아버리면은 얘가 누구를 잡을지 애매하거든. 나 여기선 큰 그림 그릴게 그냥. 아이씨 몰라 이제. 응, 큰 그림 그릴게. 아니야 아니야, 큰 그림 그릴 거야. 어차피 셋 다 잡아야 되는데 얘를 잡아버리면은 얘가 얘를 잡을지 쟤를 잡을지 헷갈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로 확실하게 얘를 잡게 그렇게 설계를 할게. 잠깐만, 어, 야, 신성화가가 아니야. 얘가 확실하게 얘를 잡게 요렇게 설계를 할게. 그리고 이렇게 어차피 교환하게. 이거는 굳이 내가 이거 저기 뭐냐 어, 이거 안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리고 마에토가 드로우를 가져가는 것도 싫었어 나는. 내가 그냥 삼 데미지를, 그냥 데미지를 좀 더 맞고 말지. 어, 마에토가 드로우 가져가는 게 싫었어. 순서 왜? 아 진짜. 아 그러네. 어, 손해네. 맞아요. 손해 맞아요. 내가 실수했어. <laughs> 지금 저의 심리 상태가 이렇습니다. 예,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예, 저를 건드리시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 지금. 예, 아, 상당히 심리 상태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아, 저를 그냥 가만히 놔두시는 게, 어, 예, 서로 서로 그게, 어, 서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예, 아시죠? 예, 서로 좋은 게 좋은 거. <laughs> 아까 지금 띵징쿠님 갈려나가는 거 보셨죠 지금? 예.
야, 범폭 얘기한 사람들도 내 진짜 기억해 놓을 거야.
시가제 메롱 시가제 메롱 시가제 메롱 시가제 메롱.
아, 예. 이백 원은 고맙습니다. 청라분님.
이런 식당.
아, 예, 예. 짜비스트님, 돈은 고맙습니다. 야, 돈에는 죄가 없어.
어떻게 할까?
음. 비록 멘트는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이백 원이잖아. 길 가다가 이백 원 주스면서 뭐 인사 한번 하는 거지. 아유, 고맙습니다. 이거 잘하면 신성화각 나오면 내가 뒤집을 수 있어. 아, 무기가 왜 이렇게 많냐 얘는. 아, 게임 좀 양심적으로 하자. 아, 아, 이거 신성화를 안 쓸 수가 없네 이러면. 와, 이, 이거, 이것 때문에 신성화를 안 쓸 수가 없는데 이것 때문에 신성화를 쓰면은 계속 게임이 또 터진다. 얘를 안 잡을 수가 없어 근데.
살상의 시작이다.
아, 난리 났네.
임무를 내려주시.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이거.
잘했네.
예, 채팅창 다음 팟입니다.
칼을 다오.
십육 식빵 팔아요.
자, 여기서 그거 나오면 돼. 전투마 조련사. 전투마 조련사가 다, 아, 나와도 안 돼 이제. 망했어. 나와도 안 돼. 실버문? 아니야. 미래를 보자. 일단 힐 좀 해놓고 응, 응격으로 얘를 잡아주면 돼.
임무를 내려주시.
응격이 얘를 잡을 거야. 힐도 많이 되잖아 얘가. 예, 채팅창은 세 개 다 보고 있습니다. 그 이제 예, 응격이 잡아주실 거야. 어, 교환했네? 그냥? 한 템포 쉬어가나요? 기계 없죠 지금? 일단 상대가 한 템포 쉬었어요. 여기선 내가 응격을 낼 게 아니라 하수인을 좀 깔아보자. 이거랑 이거 내서 육육의 이 코스트 랜덤 하수인. 육육의 이 코스트 랜덤 하수인이냐?
음.
아, 이거 응격 써야 되겠지 근데. 육육의 이 코스트 랜덤 하수인 괜찮을 것 같아. 오육의 일일보다는 육육의 이 코스트 랜덤이 뭐냐? 아, 안녕 로봇 같은 게 더 좋았는데 나는. 뭐 얘도 나쁘지 않다. 안녕 로봇이나 아니면 마나스톰이라던가 뭐 서큐버스라던가 뭐 그런 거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뭐 not bad, 예, not bad. 어, so so. 근데 예, 삼, 이짜리라서 그나마 다행이다. 이, 삼이었으면은 얘한테 억울, 억울하게 교환당할 수 있었는데 삼, 이면은 두 마리 받기 싫어서 얘를 칠 테고, 그러면 얘를 잡기가 애매해지거든. 그러면 결국은 응격을 쓸 수가 있어 이번 턴에. 뭐냐 이거? 멀록이 있냐? 멀록 없잖아. 그냥 쓴 거죠 지금. 와씨, 좀 망했네. 자, 응격 대박을 보자. 이젠 정말 응격뿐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쳐놓고 응격하는 게 낫겠지 이거는. 몰라! 눈 감아. 제발 뱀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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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냐 잡았냐? 뱀토 잡았냐? 야, 뭐 한 거냐 응격? 야, 잠깐만 일로 와봐.
응격간이야 응꿈이야.
뭐냐 이거? 야, 뱀토만 잡으라고 씨.
응 나아가.
아이, 아, 띵징쿠님 미안해요. 근데 내가 예전에 띵징쿠님한테 그거를 해준 적이 있어. 어, 제가 예전에 그거 친구 퀘스트로 그 골드 퍼준 거 기억하시죠? 예. 음, 그냥 그거예요. 예, 그거. 예, 음, 어, 음, 보답. 예, give and take. 음, 그냥 그겁니다. 그거. 예, 그거예요. 그거. 음. 왜? 그 맞지 뭐. 예. <laughs> 어? Take and take라고? 야, 갓승팩 쩐다.
기브앤드테이크.
어, 팔승, 팔승팩이구나. 아, 팔승팩. 황금전설. 아, 황금전설 좋구만. 하하하. 하하하. 이게 다, 아, 띵대리 덕분이네. 음, 좋은 승부였어. 다음에 또 하자고. <laughs> 예, 사원에서 대리로 이제 승진. 보자, 어디 갔냐? 새로 나온 거. 뭐가, 뭐, 괴수였나? 어. 여기 있네. 아, 없던 카드였어.
팔 승 삼 패의 기억 정성을 담아 황금전설.
캬. 아이, 고맙습니다. 디엘채님. 음. 아, 그리고 이제 띵진쿠님이랑 이제 했던 그거는 이제 상황극이었고요. 어디까지나. 그냥 이제 우리가 이제 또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서로 이제, 어, 상황극 한 거니까 이렇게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음. 어디까지나 이제 저희가 이제 그만큼 서로가 서로를 이제 위해주고 아껴주는, 예, 그런 이제, 어, 좋은 사이라는 거. 예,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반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나중에 이 영상을 유튜브에서 이제 보실 수 있을 텐데 아마 띵진쿠님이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여러분이 오해가 없으시도록 잘, 어, 편집해 놓으실 거예요. 아, 고맙습니다.